아, 얘도 맛있게 생겼다. 이거 먹고 싶어서 왔는데 품절됐대요. 못 먹고 돌아갑니다. 커피만 하나 샀어요.
그래, 맛있어? <laughs> 어, 이거 막 이제 찢어 먹기 시작했어.
<laughs> 야. <laughs> 뜯었어? 우와. 토리야, 대박. 집념의 강아지. <gasps> 어이구, 뜯었어. 어이구, 잘했어. 아니야, 이건 줘. 이건 쓰레기. 이건 하나 줘. <gasps> 아이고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엄마가 꿈에 그리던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.
네, 말씀하세요. 지금 네, 뒤에 분들도 다 내려와 주세요. 거의 주행 연습하는 거예요. 네? 아, 네. 저거
전망대에 올라와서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재밌어? 재밌어? <laughs> 하세요. 와.
아, 빨리.
아, 대박! 아, 어떻게 돼?
아, 이렇게 돼. 나 무서워.
아, 어떡하지?
야, 창문 열어야지.
엄마 쪽 열어, 엄마 쪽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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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! 둘이! 간식 줄까? <laughs> 뭐야, 이. 둘이! 둘이!
털, 털이.
둘이! 누나 부르잖아. 누나 부르. 둘이 잡아라! 둘이 잡아라!
누가 누구 놀아주는 건가?
둘이 여기 있구나! 괜찮아. 그치? 다 준비.
졸리면 자면 되잖아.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제 사놓은 홈런볼이 먹고 싶어서 먹고 있습니다. 맛있지롱. 아이고. 우유랑 같이 먹어요.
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. 가을비인가 봐요. 아이샤. 밥이랑 이거 엄마가 해준 짜장이랑 해서 간단히 한 끼를 때우려고 합니다. 살짝 살짝. 짜장이랑 밥이랑 김치랑 이렇게 먹으면 한 그릇 뚝딱 이잖아요. 이제 복숭아가 거의 끝나가거든요. 복숭아 철이. 저 열심히 먹어주고 있어요. 빵도. 이제 일주일 있으면 남편이 오거든요. 날짜 카운팅 다운 하는 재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어제 뭐해? 이랬는데 남편이 나 무빙 보고 있어 이러는 거예요. 참네. 인도에서 어떻게 무빙이 스트리밍이 되나 봐요. 뚝뚝 먹으면서 무빙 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돈가스를 시켜 먹었습니다. 시켜 먹을 거예요. <laughs> 요새 무빙 보고 있는데 남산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. 우리 김뚱식 씨와 함께 먹기로 했는데 또 한 번 더 먹고 오늘은 먹어야겠어요. 뭐라고 쓸까요? <laughs> 짠! 이렇게 들고 있으려고요. <laughs> 오늘 드디어 남편이 오는 날입니다. 김포공항으로 데리러 갑니다. 저기 국제선 주차장으로 가면 돼요. 가서 티켓 들고 기다리려고 합니다. 짠! 도착했습니다. 아, 눈물 나네.
왜?
대박.
눈물 나네.
대박.
남편이 왔습니다.
왜 작게 말해?
<laughs> 남편이 왔어요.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안녕.